식탁의 품격 올리는 꿀템, 방수 미끄럼 방지로 완벽한 식탁 재탄생. 와, 너도 식탁에 음료 쏟아서 난감했던 적 있지? 진짜 스트레스 받잖아. 그런데 그런 걱정 이제 끝이야. 바로 라데코 방수 양면 식탁 매트 라운드 프레임 4P 덕분이지. 이 매트 진짜 좋아. 방수 기능이 어찌나 뛰어난지 음료를 쏟아도 그냥 휙 닦으면 끝이라는 거. 그리고 디자인도 심플한 그레이라서 어떤 인테리어에도 찰떡같이 어울려. 게다가 양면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두 배로 실용적이고 말이야. 우리 집 분위기 확 업그레이드 됐어. 너도 얼른 이 매트로 식탁을 보호하고 스타일을 더해봐. 완전 강추. 와, 너한테 완전 대박 아이템을 소개해줄게. 혹시 식사 중에 음료 쏟아서 난감했던 적 있어? 아니면 매트가 계속 미끄러져서 신경 쓰였던 적 있지? 그럴 필요 없어졌어. Becond 실리콘 북유럽 타원형 식탁 매트 2piece가 모든 문제를 싹 해결해줄 테니까. 이 매트는 진짜 혁신이야. 방수 기능 덕분에 음료가 쏟아져도 그냥 닦아내면 끝이고, 미끄럼 방지 기능 덕분에 매트가 절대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는다고. 그리고 어찌나 세련된 북유럽 스타일인지 어떤 테이블이든 고급스러움이 팍팍 살아나. 이제 너도 Becond 매트로 식탁을 완전 안전하면서 스타일리시하게 꾸며봐. 진짜 추천해. 너무 멋진 거 찾았어. 에비에르 가죽 식탁 매트 테이블 매트라는 건데 진짜 물건이야. 혹시 너도 밥 먹다가 음료 쏟아서 난감했던 적 있지 않아? 이 매트 덕분에 그런 걱정은 이제 그만. 방수 기능이 있어서 무슨 음료가 쏟아져도 그냥 쓱 닦으면 끝이야. 게다가 기하학적인 패턴의 베이지 색상이 딱 들어맞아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낼 수 있다니까. 그리고 진짜 튼튼해서 오래 써도 변형 없이 계속 쓸 수 있어. 딱 경제적인 선택이지. 이 매트로 너의 식탁 분위기를 확 바꾸는 거 어때? 완전 추천해.